국민의힘이 사천 남해 하동 경선에 박정열 전 도의원을 포함시키지 않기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박 전 의원은 지난 한 주 동안 경선 배제와 추가 참여, 다시 경선 배제를 통보받았는데 지난 주말 재심의 끝에 최종 고배를 마셨습니다. 박 전 의원을 비롯해 앞선 경선에서 탈락한 최상화 예비후보까지 무소속 출마를 시사하고 있어 선거 구도는 복잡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주민 발안으로 진주시 의회 안건에 오른 진주 시내버스 준공영제 운영에 관한 조례안이 부결됐습니다. 재석 22명 중 20명의 의원이 반대표를 던졌기 때문인데 조례안을 시행하고 있는 타 지자체에서 상당한 문제를 야기하고 있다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준공영제 도입을 촉구해온 시민단체에서는 유감의 뜻을 밝혔습니다. 의대 증원과 관련해 의료계와 정부의 강대강 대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엔 일부 지자체들도 전면에 나서 정부 입장을 지지하고 있지만 의료계의 대응은 여전히 강경합니다. 내원이 필요한 시민들의 고통은 커지고 있습니다. 3.1운동 105주년 기념일을 맞아 서경방송 건강걷기대회를 비롯해 지역 곳곳에서 3.1절 기념 행사가 개최됩니다. 2월 마지막 주 서부경남 주요 일정을 2주의 핫이슈에서 살펴봅니다. 경남도가 국내외 우주항공 기업을 대상으로 투자 유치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카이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기업 관계자 100여 명이 참석했는데 도는 이번 설명회를 시작으로 산업별 투자 유치 설명회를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국민의힘이 사천 남해 하동 경선에서 참여와 배제를 번복했던 박정열 전 도의원에 대해 경선 배제를 확정했습니다.
이에 반발한 국민의힘 예비후보들이 무소속 출마를 선언해 선거 구도는 복잡해질 걸로 보입니다. 보도에 강진성 기자입니다.
사천 남해 하동 국회의원 선거가 다자구도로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 경선에서 컷오프된 예비후보들이 무소속 출마에 나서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경선 참여 여부가 번복됐던 박정열 예비후보는 최종적으로 컷오프 결정이 내려지자 26일 기자회견을 통해 무소속 출마를 시사했습니다.
공천이 곧 당선이라는 셈법에 의존하는 경쟁력 없는 후보가 아닌 지역민들과 함께하는 용기 있는 도전을 심도 있게 고민하면서 무소속 출마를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최성화 예비후보 역시 같은 날 무소속 출마를 선언하고 가장 먼저 탈당계를 제출했습니다.
저는 정말 이 당을 떠난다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공심이라든지 공간이라든지 이번에 당의 결정을 보고 저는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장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두 후보는 공천 탈락 이유에 대해 적극적으로 해명하며 원칙과 상식에 어긋난 결정이라고 항변했습니다.
중소기업 벤처진흥공단 사임감사로서 자기 정치 목적을 위해서 빨리 사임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대학 다니다 그만두고 사법고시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제가 학력에 대해서 많은 문제를 제기하고 모 후보가 여기 브리핑룸에서도 이야기하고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제가 정말 이거는 정말 뭐지 하고 정말 내에 대해서 뭐 그렇게 할 이야기가 없는가.
한때 불편한 관계였던 두 후보가 무소속 연대 필요성까지 언급해 단일화 여부와 파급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경선 후보 3명에 대해 26일과 27일 양일간 당원 투표와 여론조사를 통해 후보를 결정합니다. 과반수 득표자가 없을 경우 1, 2위 후보를 대상으로 결선 투표가 진행됩니다. 민주당은 공천 잡음 없이 경선을 마친 두 후보가 훈훈한 분위기 속에 총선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깨끗한 경선, 그리고 원팀으로 치른 경선, 그리고 경선 결과 이후 원팀으로 이번 총선에서 우리 사천 남해 하동 주민 여러분들께 새로운 희망의 정치를 보여드릴 것입니다.
경선에서 탈락한 고재성 예비후보가 선대위원장직을 수락하면서 민주당은 먼저 본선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가장 먼저 후보를 확정한 가운데 국민의힘은 이번 주 최종 후보를 확정할 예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무소속 연대 움직임이 나오면서 사천 남해 하동 국회의원 선거는 어느 때보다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SCS 강진성입니다.
경남도가 26일 국내외 우주항공기업을 대상으로 투자 유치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경남도와 경남투자청이 공동 주최한 이번 설명회는 카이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기업 관계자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설명회에선 투자 환경과 투자 지원제도, 경남항공국가산업단지 소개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경남도는 이번 설명회를 시작으로 방위와 원자력 산업 등 산업별 투자 유치 설명회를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2월 경남도민회의가 26일 도청 도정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도민회의에는 중고등학생과 대학생, 사회초년생과 청년 농어업인 등 1020세대 10명이 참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우수 고교 유치와 대학생 주거 학식 비용 부담 완화 지원, 스마트팜 조성 지원 확대 등이 건의됐습니다. 경남도는 이번 회의에서 나온 제안들을 검토해 도정에 반영한다는 계획입니다.
제253회 진주시의회 임시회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특히 2차 본회의에는 진주시 시내버스 준공영제가 안건으로 상정돼 관심을 모았는데 결국 부결됐습니다. 허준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253회 진주시의회의 2차 본회의에는 시민 6천여 명의 서명을 받아 주민 발안된 진주시 시내버스 준공영제 운영에 관한 조례안이 상정됐습니다. 앞서 상임위에서 재석의원 7명 가운데 찬성 1표, 반대 6표로 부결됐었는데 주민조례 발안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의장 명의로 본회의에 상정된 겁니다. 조례안은 운영위원회 구성을 통한 투명하고 효율적인 수입금 공동관리와 보조금 사용 명세 항목별 정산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찬반 토론에 나선 김영석 진주시의원은 들어가는 시민의 세금은 늘어나는데 정작 시민들에게는 혜택이 없고 버스 파업의 위험은 여전히 존재한다며 시내버스 준공영제에 반대 의견을 나타냈습니다. 또 진주시의 경우 이미 지난 2016년 운송업체와 차량 배차나 감차, 총액 표준 운송원가 등에 관해 협약을 맺고 대중교통의 효율적인 운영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준공영제를 시행하고 있는 서울, 부산, 창원 등에서는 과도한 세금 부담에 따른 문제점이 계속 제기되고 있으며 이러한 준공영제의 퍼주기식 논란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이동권을 볼모로 파업을 예고하거나 실제 파업을 이행한 사례를 보았기에 조례 제정은.
상임위에서 유일하게 찬성표를 던졌던 이규섭 진주시의원은 버스 운영의 투명성과 효율성 확보를 근거로 들며 해당 조례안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여기에 진주시민 6천 명 이상의 발의로 마련된 첫 주민발의 조례안인 만큼 그 의미를 감안했을 때 반드시 통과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진주시민 6,000명 이상의 발의로 청구된 주민청구조례안은 그 자체만으로도 존중되어야 하며 진주시 역사상 처음으로 이루어진 시민조례안은 찬성 의견으로 반드시 통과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의회 표결에 따라 해당 조례안은 부결됐는데 재석의원 22명 가운데 1명이 찬성, 20명이 반대, 1명이 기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준공영제 도입을 촉구해온 조례 발안운동본부에서는 같은 날 기자회견을 열고 조례안 부결에 대해 유감을 나타냈습니다. 다만 진주시의회가 시내버스 운영과 지원에 대한 조례의 필요성에 공감한 부분에 대해서는 환영의 뜻을 밝히며 향후 조례 제정에 대한 기대감을 표시했습니다.
준공영제 조례마저 받아들이지 못한 점은 유감입니다. 특히나 시민들이 만들어낸 조례가 부결된 것은 많이 아쉽지만 의원들이 조례의 필요성을 공감하고 제정을 약속한 점에 대해서는 환영합니다.
긴 논쟁 끝에 부결로 마무리된 진주시 시내버스 준공영제 도입. 다만 시민사회 요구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대중교통 개선을 위한 논의는 향후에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SCS 허준원입니다.
26일 열린 제253회 진주시의회 제2차 본회의에서 의원들의 5분 자유발언이 잇따랐습니다. 먼저 발언에 나선 윤성관 의원은 미래 먹거리인 AAV와 드론 산업 육성을 위해 진주형 드론 특별 자유화 구역을 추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서부 경남의 경우 의료 접근성이 떨어져 적극적인 항로 개발을 위한 규제 완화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5분 자유 발언을 한 정용학 의원은 지역 소멸 극복을 위해 지역민 우선 채용 정책이 마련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읍면 지역에 조성되고 있는 K기업가 정신센터 같은 문화관광자원이나 지역산업시설에 지역민이 우선적으로 채용돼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미경 의원은 안전한 도심 골목길을 조성하기 위해 노상 적치물을 적극적으로 정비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박 의원은 주택가 골목길의 주차 방지를 위해 세워놓는 화분과 페인트통 등이 보행 안전을 위협한다며 정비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진주시가 26일 2024 국가유산 미디어아트 총감독으로 권재현 축제전문 감독을 위촉했습니다. 국가유산 미디어아트 사업은 미디어와 디지털 기술을 국가유산에 적용한 문화재청 공모 사업으로 진주시는 올해 처음으로 대상에 선정됐습니다. 오는 8월 진주성 일원에서 온세미로 진주성도라는 주제로 열리는 국가유산 미디어아트는 촉석문과 촉석루, 공북문 등 거점 문화유산에서 선보여질 예정입니다.
의대 정원 증원과 관련해 의료계와 정부의 강대강 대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의료 파업 중인 전공의들에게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다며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지만 의료계 대응도 여전히 강경합니다. 이런 가운데 일부 지자체가 정부 입장 지지 성명을 내는 등 의대 증원을 둘러싼 파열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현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산청의 유일한 병원급 의료기관인 산청군 보건의료원. 일평균 250명 정도의 환자가 이곳을 찾고 응급실도 운영되지만 의사 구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2년 전 내과 전문의 모집에 연봉 3억 6천만 원을 내걸었는데 한동안 지원 문의조차 없었습니다. 산청군청 담당 과장이 충북 청주를 오가며 설득한 끝에 겨우 적임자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진료의 대부분을 담당하는 공보의도 매년 감소 추세입니다. 진주와 창원 등 시지역 4곳을 제외하고 모든 곳이 응급의료 취약지로 분류된 경남. 인구 1000명당 의사 수는 서울의 절반 수준, 응급실 도착률은 하위권을 전전하고 있습니다. 군 지역의 경우 응급의학 전문의가 없어 타과 전문의와 일반의가 진료를 담당할 정도입니다. 의료 인프라 불균형이 심화되며 응급실 뺑뺑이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지자체장을 중심으로 정부의 결정을 지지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승화 산청군수는 의대 정원 확대를 압도적으로 지지한다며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저는 우리 군과 같은 의료 취약 지역의 지역 필수 의료 분야에 대한 의사 수를 늘리고자 하는 정부의 의료 계획을 강력하게 열망합니다. 더불어 우리 국민이 더 나은 보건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기를 갈망합니다.
최근 박완수 경남도지사도 국민 76%가 의대 정원 확대를 지지한다며 집단행동을 위해 현장을 떠난다면 국민 호응을 받기 어려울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가운데 정부는 26일 전공의들에게 3월부터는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다며 물러서지 않겠다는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이달 말인 2월 29일까지 현장에 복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때까지 여러분들이 떠났던 병원으로 돌아온다면 지나간 책임은 묻지 않을 것입니다. 3월부터는 미복귀자에 대해 법과 원칙에 따라
최근 경상국립대 병원의 신입 인턴 예정인 수련의 37명이 임용 포기서를 제출하는 등 지역 의료계를 비롯해 의료계 전반의 대응도 강경합니다. 끝없는 대치에 부담은 오롯이 시민들 몫입니다.
병원에 와가지고 의사를 못 만나보고 진료를 갖다가 받을 수 없는 아주 심각한 상황이죠. 제 같은 경우도 지금 어딜 가라는데 와서 상급병원 그 의뢰서를 받아와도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심화되고 있는 정부와 의료계의 강대강 대치, 가운데 놓인 시민들의 고통만 커지고 있습니다. SCS 김현준입니다.
박완수 경남도지사가 26일 경남 지역 2차 의료기관 긴급 간담회를 주재했습니다. 진주 제1병원을 비롯해 5개 병원이 참여한 이번 간담회에선 2차 의료기관 병원 이송과 전원 요청 적극 수용, 필요시 운영시간 연장 검토 등이 논의됐습니다. 또 박 지사는 의사가 환자를 방치하고 집단 행동을 벌이는 것은 정당화될 수 없고 국민적 호응을 얻기도 어렵다며 하루빨리 환자 곁으로 돌아와 문제를 풀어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보건의료 재난 위기 경보가 심각 단계로 격상된 만큼 빈틈없는 의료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하동군이 오는 4월까지 해빙기 취약시설 안전점검에 나섭니다. 하동군은 겨울철 얼었던 지반에 발생할 수 있는 해빙기 관련 안전사고 방지를 위해 오는 4월 3일까지 특별 점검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점검은 산사태 우려 지역과 급경사지, 상하수도 시설 등 300여 곳에서 해당 분야 전문가, 유관기관과 함께 진행합니다. 하동군은 현장 점검지 외에 위험 요소를 발견하면 안전신문고 앱을 통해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2주의 핫이슈 시간입니다. 오는 금요일은 3.1운동 105주년 기념일인데요. 지역 곳곳에서는 3.1절 기념행사가 열린다고 합니다. 2월 마지막 주 서부 경남 주요 일정 살펴봅니다. 김상엽 기자입니다.
먼저 진주 소식입니다. 오는 금요일에는 3.1운동 105주년 기념 서경방송 건강 걷기 대회가 예정돼 있는데요. 평거 야외 무대부터 반환점을 돌아오는 약 3.6km 코스를 통해 가족과의 오붓한 시간과 함께 독립운동의 정신을 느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화요일엔 시청 상황실에서 AAV 소재 인증 지원센터 구축을 위한 타당성 조사 용역의 최종 보고회가 열릴 예정이고, 또 오는 목요일엔 진주역사관 건립추진위원회의 회의가 시청 문화강좌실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번엔 산청 소식입니다. 월요일엔 동의보감촌 중심의 웰니스 산업 활성화 방안을 찾는 용역 최종 보고회가 진행됐고, 오는 금요일엔 단성면 소재의 항일 독립유공자 추모비에서 3.1절 기념행사가 열립니다. 수요일엔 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이번 본회의를 끝으로 6일간의 회기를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함양에서는 오는 목요일 상림공원에서 산삼 힐링 아카데미의 팸투어가 예정돼 있고요. 수요일엔 함양군의 정책통합관리 시스템인 시무 10조 프로젝트 보고회가, 목요일엔 함양지역 교육행정협의회의 정기회의가 각각 일정에 올라와 있습니다. 남해에서는 군청 군수실에서 남해군 매장문화재 유존지역의 정보 고도화 사업 중간보고회가 화요일에, 105주년 3.1절 기념행사는 오는 금요일에 설천면에 위치한 남해 3.1운동 발상 기념탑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또 오는 목요일에는 남해군청 청사 신축과 관련해 건축사 사무소에서 실시설계 용역 배치 계획의 협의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하동 소식입니다. 오는 목요일에는 군청 상설회의장에서 어촌 뉴딜 300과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의 추진사항 보고회가 개최될 예정인데요. 이 밖에도 같은 날 하동영화관에서는 소상공인 민원지원센터의 개소식이, 금요일에는 3.1절 기념행사가 하동 독립공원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천 소식입니다. 화요일엔 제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시의회 임시회가 8일간의 일정에 들어가고, 오는 목요일엔 내년도 의전재원 확보 추진 상황 보고회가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사천시에서는 올해 초 시내버스 노선 개편이 진행됐었는데요. 이와 관련한 불편사항 민원이 잇따르자 오는 수요일 축동면 행정복지센터에서 관련 현장 회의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시행하는 1,000원의 아침밥 사업이 올해도 계속됩니다. 이번 사업에는 경상국립대와 경남도립남해대학을 비롯해 경남 지역 대학 5곳이 선정됐습니다. 한편 1,000원의 아침밥 사업은 농식품부와 광역지자체, 대학이 함께 아침 식사 결식률이 높은 대학생에게 아침밥을 1,000원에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개교 원년부터 대학에서 후학 양성에 힘써온 박태종 경남 도립남해대학 교수가 정년 퇴임했습니다. 26일 남해대학 사회과학관에서 교직원 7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박 교수의 정년 퇴임식이 열렸습니다. 개교 원년인 1996년 금융회계사무과에 부임한 박 교수는 28년간 근무하며 교무처장과 국제어학원장, 대외홍보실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함양 지역에서 생산된 치즈가 국내 유일 발효식품 전문 품평회인 참발효 어워즈 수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간장과 된장 등 6개 부문을 평가하는 이번 품평회에서 함양 삼민목장에서 만든 고다치즈가 목장 치즈 부문 대상을 받았습니다. 대상을 받은 고다치즈는 직접 풀을 먹여 키운 젖소에서 짠 1등급 원유를 재료로 하며 6개월 이상 숙성 과정을 거쳐 만들어집니다. 지난 24일 저녁 7시 30분쯤 사천시 삼천포항에 정박 중이던 어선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에 의해 약 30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이 불로 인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선박 2척이 반소되는 등 총 3척의 불이 나 소방서 추산 약 2,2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과 해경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 주간 날씨 전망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들쑥날쑥한 기온 변화에 대비를 해주셔야겠습니다. 화요일과 수요일 아침과 낮 기온 차이가 10도 이상 벌어지면서 일교차가 크겠는데요. 주 후반에 비 소식 있는 이후로는 낮 기온도 큰 폭으로 떨어집니다. 토요일에는 아침 기온이 영하 7도까지 뚝 떨어지겠는데요. 감기 걸리기 쉬운 날씨니까요. 기온에 맞는 옷차림으로 체온 조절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지역 종일 구름 많고 맑은 하늘 보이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남해 3도, 산청 영하 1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9도에서 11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광주는 오전까지 흐리겠고 제주는 종일 빗방울 떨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세종 영하 1도, 광주 2도로 출발하겠고 제주의 한낮 최고기온은 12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종일 하늘에 구름 많이 지나겠습니다. 물결은 높게 일겠고 바람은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열물, 만조 시각은 저녁 10시 56분, 간조 시각은 오후 4시 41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화요일 오전 9시 기준 구름 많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10시 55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천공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천포역의 운항정보입니다. 제주도에서 삼천포로 가는 배는 오후 2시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